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토트넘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부임 이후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점은 단순히 경기 결과만 달라진 것이 아니라 경기 내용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콘테는 프리시즌도 없이 시즌 중도에 부임했으며 상승세를 타나 싶던 시기에 클럽 내 코로나 확산으로 경기를 치르지 못하고 흐름이 끊겼고 심지어 훈련장 폐쇄로 남은 선수들에게 삼 일간 훈련조차 시킬 수 없었던 매우 험난한 상황 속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기존 답답했던 토트넘의 경기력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명장이라고 불리는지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 아시기 쉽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콘테 감독이 팀에 미친 영향 중 하나는 경기장에서의 열정이었습니다. 그는 인터뷰할 때 매우 침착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장에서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죠. 이처럼 얼음과 불 사이를 오가는 그의 모습에 대한 질문에 콘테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저는 제 선수들과 함께 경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선수들이 제가 경기장에서 함께 뛰고 있다는 걸 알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이 해결책을 찾아내지 못하면 그들을 도우려고도 노력합니다. 콘테는 경기장 밖에서 선수들을 바라보는 감독이 아니라 마치 옆에서 함께 뛰는 느낌을 주고 싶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콘테의 모습은 선수들의 집중력을 올려주고 현장에서 전술적인 보완은 물론이거니와 선수들의 쓸데없는 움직임을 관리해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영향력을 주는 것은 선수들을 지속적으로 움직이게 함으로써 팀 전체 활동량을 증가시킨다는 것이었죠. 토트넘은 콘테가 오기 전까지 다른 팀들에 비해서 활동량이 매우 적은 팀이었습니다. 그들이 세 골이나 내어주며 패했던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는 무려 오 점 이삼 킬로미터나 적게 뛰었고, 역시 세 골이나 실점했던 아스날전에서는 상대보다 무려 칠 점 일사 킬로미터나 적게 뛰었습니다. 그 이후 빌라전에서도 삼 점 육일 킬로미터, 뉴캐슬전에서는 사 점 칠오 킬로미터, 웨스트햄전에서는 오 점 사구 킬로미터, 맨유전에서는 삼 점 삼오 킬로미터를 상대팀보다 적게 뛰었죠. 하지만 콘테가 오고 나서는 달라졌습니다. 그의 첫 경기였던 에버튼전에서는 영 점 일구 킬로미터를 더 뛰는데 그쳤지만 리즈전부터는 이 점 영이 킬로미터를 더 뛰었고 브렌트포드전에서는 삼 점 영팔 킬로미터를 상대보다 더 움직였습니다. 그러더니 노리치전에서는 갑자기 육 점 이육 킬로미터를 더 뛰었죠. 정말 미친 상승세 아닙니까? 콘테는 인터뷰에서 좋은 팀을 가지고 싶다면 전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체력적으로도 강해져야 한다는 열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체력적인 컨디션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많이 뛴다는 것은 수비에서 압박이 좋아진다는 것이고 공격에서는 상대의 빈 공간을 많이 활용한다는 것이 되겠죠.
확실히 공수 모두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최근 토트넘은 이 중요했던 활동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걸 콘테가 순식간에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럼 지난 리버풀전에서는 과연 토트넘은 어떤 활동량을 보여줬을까요? 통계자료에 의하면 노리치전에서 기록했던 육 점 이육 킬로미터를 넘어서 리버풀보다 무려 칠 킬로미터를 더 뛰는 활동량을 기록했다고 하는군요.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크게 달라진 것 중 하나는 답답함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공격다운 공격 한번 못해보고 져왔던 이전 모습과는 다르게 활기찬 공격으로 보는 이들로 하여금 축구를 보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줬죠. 과연 어떻게 달라졌던 것일까요? 누누 감독 체제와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누누 체제의 토트넘이고 지금 보시는 것은 콘테 체제의 토트넘입니다. 선이 얇으면 패스 빈도수가 적은 것이고 선이 굵으면 패스 빈도수가 높은 것이죠. 누누는 백 포 라인을 가져갔는데요. 패스의 줄기가 대체적으로 다이어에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화살표를 보면 다이어는 산체스와 서로 간 매우 많은 횟수로 볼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둘 사이에 굵은 선이 돌고 도는 모습. 둘이 왜 계속 볼을 돌리는 걸까요? 이건 공이 앞으로 나갈 길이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줄 곳이 없으니 둘이서 의미 없는 후방 공 돌리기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콘테 체제에서는 다릅니다. 다이어가 산체스에게 주는 패스 빈도와 산체스로부터 받는 볼의 빈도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도리어 볼이 흐름을 타고 앞으로 전진하는 추세죠. 그럼 다시 누누 쪽을 보시겠습니다. 그럼 이쪽은 왜 공을 줄 곳이 없는 것일까요? 우선 왼쪽 풀백이던 레길론이 너무 올라가 있습니다. 다이어가 레길론에게 바로 주려면 패스길이 너무 경기장 중앙을 지나쳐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지역은 상대 수비가 거의 상존하는 곳입니다. 그러니 실제로 다이어에게는 패스길이 잘 안 보이는 위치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패스 빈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 상황은 오른쪽 산체스와 에메르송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다이어는 자기 앞에 보이는 왼쪽 중미에게 줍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상대 선수 밀집 지역이니까 당연히 압박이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바로 백패스가 갑니다. 그래서 다이어와 호이비에르 또는 스킵 사이에는 굵은 패스선이 형성되었습니다. 호이비에르와 스킵이 수비력은 좋아도 탈압박이나 전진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압박이 들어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패스가 뒤로 갑니다. 또한 그 이외의 선수들도 너무 중앙 밀집형입니다. 가장 상대가 많은 지역에 토트넘 선수들이 모두 몰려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 수비가 너무 편해집니다. 오밀조밀 모여서 막으면 공격하는 상대에게 볼을 안정적으로 잡고 마음대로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여유와 공간을 내어주지 않기 때문이죠. 토트넘 입장에서는 공만 잡으면 사방에서 상대가 밀집해오니 그냥 백패스하기 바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축구를 보며 경기 내내 한두 번 나오는 손흥민과 케인의 역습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답답한 축구를 봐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콘테는 달랐습니다. 우선 이 뭉쳐있는 선수들을 좌우로 넓게 쫙 펼칩니다. 벌써 선수들의 간격이 누누 때와는 굉장한 차이를 보이죠? 흰 여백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방 중앙에서의 패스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모든 패스가 넓게 좌우 측면을 타고 퍼집니다. 그러면 상대 수비도 따라서 좌우로 이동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중앙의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공간이 나옵니다. 이 공간을 손흥민과 케인이 활용하는 것이죠. 이게 가능한 것이 바로 콘테의 백쓰리입니다. 중앙의 다이어에게 볼이 오면 아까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있던 레길론과는 다르게 벤 데이비스가 볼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위치에 벌려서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를 거쳐서 볼이 올라가면 좌측 패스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길론은 누누 체제에서는 여기보다 더 올라가면 아예 공을 못 받게 되지만 벤 데이비스를 거치고 오는 전형에서는 좀 더 전방으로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면 수비가 그쪽으로 더 쏠리겠죠. 오른쪽 산체스와 로얄도 한결 수월해지긴 마찬가지입니다. 누누 체제에서는 산체스만이 로얄에게 볼을 주었지만 콘테 체제에서는 스킵이나 호이베르가 삼각 대형을 이루기 때문에 패스 줄기가 더 다양해지고 안정화됩니다. 패스가 안정적으로 거칠 기점이 생겼다는 점, 그래서 공이 중앙이 아닌 측면을 따라 전개된다는 점, 그로 인해 중앙 수비수 사이에 공간이 생기게 되고 공격수들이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 기회가 더 많이 생긴다는 점, 이것들이 우리가 그동안 느꼈던 답답함이 사라진 이유였습니다. 앞선 자료는 모두 콘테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사용했을 때의 자료입니다. 하지만 리버풀전에서 보여줬던 콘테의 강점은 우리의 장점을 살리고 상대의 장점을 최대한 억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맞춤 전술이죠. 리버풀은 우선 측면이 무서운 팀입니다. 오른쪽에는 살라와 알렉산더 아놀드가 무섭게 공격을 하고 왼쪽에서는 마네와 로버슨이 공격을 주도하죠. 즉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양 측면을 상대에게 내어주는 순간 리버풀의 공격력은 사실 막기가 너무 힘들어집니다. 맨유가 리버풀에게 대참사를 당했을 때에도 이 지역에서 활개치는 살라를 봉쇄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이 살아나면 조타는 더욱 무서워집니다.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 들고 나온 콘테의 전술, 바로 오삼이. 상대가 뛰어놀 박스 옆 이 공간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전술이죠. 그리고 이 오삼이가 바로 매끄럽게 실전에 적용될 수 있었던 것은 평소 쓰리백을 가용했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비 대형이 완벽한 오삼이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파이브백으로 완전히 이 지역을 봉쇄하고 토트넘에게 왼쪽, 그러니까 반대로 리버풀에게는 오른쪽 공격이 되겠죠. 이 방향으로 공이 오려고 하면 알리가 압박, 반대로 이쪽 방향으로 들어오려고 공이 오면 은돔이 압박, 박스 옆 사이드가 뚫리는 것을 최대한 막으려는 수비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앙 수비가 측면으로 따라 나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중앙이 열리는 상황도 최대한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왼쪽이건 오른쪽이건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중앙을 지나서 볼을 반대로 전환하려고 하는데 이걸 방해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것이 바로 이날의 엠오엠이었던 해리 윙스였죠. 지금 보시는 것은 리버풀전에서 윙스의 수비 움직임입니다.
박스에서부터 하프라인 근처까지 횡적 움직임보다는 종적 움직임으로 수비했습니다. 전방 압박과 더불어 횡적으로 이동하는 볼을 끊어내겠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날 윙스는 총 네 개의 가로채기를 성공했습니다. 축구에서 가로채기 네 개는 적지 않은 횟수입니다. 이날 토트넘에서 윙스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의 가로채기 총 합계가 네 개입니다. 그 양을 혼자서 해낸 것이죠. 그럼 상대가 잘하는 측면의 빠른 공격은 잘 막았으니 이제 토트넘이 잘하는 역습으로 공격을 짜야 합니다. 공격수를 세 명에서 두 명으로 줄였기 때문에 패스의 숫자를 줄이는 대신 패스의 타이밍을 빨리 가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스킵보다는 패스의 전환을 빠르게 갈 수 있는 알리, 윙스, 은돔을 이선에 배치시킨 것이었죠. 특히 전진 패스에 대한 확실한 전술을 콘테는 윙스에게 부여했던 것이었습니다. 윙스는 제가 분석했던 영상에도 잘 나오듯이 위협적이었던 토트넘 공격에 있어서 거의 모든 부분의 기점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누누 감독과 콘테 감독 체제에서의 윙스 패스 방향 비교입니다. 파란색은 성공한 패스, 빨간색은 실패한 패스인데요. 누누 체제에서는 백패스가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콘테 체제에서는 백패스가 거의 사라졌죠. 대신 전방으로 나가는 패스가 압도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누누 체제에서는 패스 미스가 별로 없었습니다. 최대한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겠다는 모습이었죠. 반대로 콘테 체제에서는 패스 실패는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상대가 많은 전방으로 도전적인 패스를 하다 보니 실패율은 올라갈 수밖에요. 이건 당연히 콘테의 전술적 지시로 보입니다. 오 삼 이로 수비적인 상황에서 공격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전방에 있는 손흥민과 케인의 역습이니까요. 괜히 패스가 실패할까봐 뒤로 돌리는 것은 다시 갑갑한 빌드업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회귀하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실패도 좋으니 너는 백패스하지 말고 계속 공을 전방으로 뿌려줘라. 그 패스가 손흥민이나 케인에게 연결만 잘 된다면 우리도 반드시 골을 넣을 수 있다. 라는 감독의 전술적 지시가 없었다면 이 정도로 패스 성향이 바뀔 수는 없습니다. 선수가 실패를 두려워해 뒤로 물러서는 일이 생기지 않게끔 계속해서 자신감을 심어주며 그것이 전술의 일부분이니 괜찮다는 것을 납득시킨 콘테. 콘테는 자신의 전술을 완성시킬 윙스를 계속해서 관리해 볼터치 칠십구 개로 팀 내 일 위, 패스 육십삼 회로 팀 내 일 위, 가로채기 네 개로 팀 내 일 위, 슈팅 블록도 삼 회로 팀 내 일 위, 그리고 무려 십일 점 팔칠 킬로미터나 뛰게 만들어 이것 또한 팀 내 일 위로 이끌었습니다. 훈련으로 체력을 올려놓고 자신감과 더불어 확실한 역할을 이해시키고 경기장에서 함께 뛰며 지시를 내렸던 콘테, 그가 윙스를 살려냈던 방법이었습니다. 앞서 윙스를 살려낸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콘테가 살려낸 건 윙스만이 아니었죠. 그에 앞서서 벤 데이비스도 살려냈습니다. 그는 누누 감독 체제에 비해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넘게 많이 뛰게 됐고 세세뇽도, 알리도, 그리고 도어티도 예전 모습보다 나아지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베르베인은 웨스트햄전에서 한 골 한 도움으로 믿기지 않을 활약까지 했죠.
하지만 누가 뭐래도 최근 가장 큰 문제는 칸에서 머물고 있던 케인이었습니다. 케인은 데뷔 시즌을 제외하고 매번 엄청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과의 경기 전까지는 리그 득점이 고작 한 골이었죠. 해리 케인은 경기당 득점 비율이 일 점 영삼으로 경기마다 한 골을 넣는 시기도 있었고, 최근에는 구십 분당 영 점 육 골을 넘는 비율로 최소 두 경기에서는 무조건 한 골을 넣어주는 추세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는 영 점 영팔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시스트 부분에서도 지난 시즌 열네 개를 기록한 것과는 달리 똑같이 영 점 영팔 회로 떨어졌습니다. 이랬던 해리 케인도 강팀 리버풀전에서 득점에 성공하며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렇게 헤매던 선수들을 다 살려내다 보니 명의라는 수식어까지 따라붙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기존의 선수를 살려낸다라는 것은 현재 토트넘이 처한 상황에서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천십육 년 토트넘의 이적 시장 수입과 지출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십팔 십구 시즌에는 아예 영입이 없었죠. 그래서 영입이라는 말도 있었으니까요. 십구 이십 시즌에는 은돔벨레를 데려오며 매우 큰 지출을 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선수를 팔아서 얻은 수익입니다. 그럼 이 둘을 계산하면 순지출이 나오죠. 보시는 것처럼 토트넘은 영입이었던 십팔 십구를 제외하면 매 시즌 적자였습니다. 망가졌던 선수들을 헐값에 팔아버리고 우승을 위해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려는 것은 재정적 지원을 받는데 한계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망가진 선수를 살려놓으면 팀에서 그 선수를 활용하면서 자금을 세이브할 수 있고 그것으로 정말 더 좋은 선수를 데려오는 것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팀에서 내보낸다고 해도 살려놔야 더 좋은 값을 받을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자료는 공팔 공구 시즌부터 지금까지 빅식스 클럽들의 각 메이저 대회 우승 기록입니다. 챔피언스 리그, 프리미어 리그, 에프에이컵, 유로파 리그, 리그컵, 유에파 슈퍼컵, 피파 클럽 월드컵, 그리고 마지막은 토탈 우승 횟수입니다. 여기서 토트넘만 무관입니다. 같은 기간 동안 라이벌 아스널은 에프에이컵 우승을 사 회나 했습니다. 콘테의 말에 따르면 레비는 감독직을 맡으며 우승과 관련해서는 그 어떤 얘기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레비는 시간을 주고 싶어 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콘테도 이런 일에 있어서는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얘기는 마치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면 분명 뭔가를 보여줄 것이라는 이야기로 들리는군요. 반드시 콘테 감독과 손흥민 선수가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것이지만 가능한 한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긴 이야기를 최대한 압축해보려고 했는데 평소보다 이야기거리가 많아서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네요. 만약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응원과 격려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행복하고 건강한 크리스마스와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역시 아이게스.